혹시 같이 퇴근하는 후배들 없어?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수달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특별한 복장을 입고 왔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가 군대와 관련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김수달은 항공 관련 썰을 푸는 앤데 왜 갑자기 군대를, 군대 얘기를 한다고 하지? 혹시 트랜스젠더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니고요. 공항과 관련된 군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신입사원 때 청주공항에서 근무한 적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제 남동생이 군대를 가게 되었는데 공군에 지원을 했습니다. 공군은 시험을 봐서 시험을 잘 보면 원하는 지역으로 발령을, 발령? 발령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생이 열심히 공부를 해서 제가 일을 하고 있는 청주공항으로 발령을 신청을 해서 성공을 했습니다. 제가 일하고 있는 청주공항 바로 옆에 있는 공군 부대에서 군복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청주공항과 청주공항 옆에 있는 부대가 거리가 정말 가까워서요. 제가 퇴근하고 운전해서 가면 한 십 분? 십 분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차로. 그래서 동생이 공중전화로 전화가 와서 누나 뭐 나 뭐가 없어, 나 샴푸가 없어, 뭐 먹고 싶어 이러면 그냥 제가 출근할 때 가져가서 퇴근길에 부대에 들려서 잠깐 면회를 신청해서 물건을 주고 오고 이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퇴근길에 동생 부대에 들려서 동생이랑 같이 밥 먹고 또 거기 그 부대 안에 있는 px라는 군대 슈퍼? 거기가 엄청 싸더라고요. 그래서 동생한테 필요한 거 적어놓으면 동생이 거기서 뭐 라면이나 홍삼이나 화장품 이런 것들 미리 사서 저한테 주기도 했어요. 그래서 장 보는 재미가 좀 쏠쏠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장도 보고 또 동생한테 아이스크림이나 빵도 한 봉지 들려서 보내고요. 이렇게 매주 면회를 가던 어느 날 동생한테 전화가 갑자기 온 거예요. 그래서 전화가 와서 동생이 누나 오늘, 오늘도 올 거지? 그래서 어 오늘 갈 거야 이랬더니 근데 오늘 올 때는 유니폼을 입고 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이랬더니 아 그냥 입고 와. 좀 그러면 위에 코트를 걸치고 오는데 꼭 안에는 유니폼을 입고 왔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 그래 동생의 군 생활에 도움이 된다면 한번 입고 가줘야겠다 하고 유니폼을 입고 위에 그 트렌치 코트만 걸치고 이제 퇴근길에 부대에 갔어요. 초소 같은 곳에 이제 동생이 마중을 나와 있어서 동생이랑 같이 안에 있는 식당에서 삼겹살 같은 거 먹고 또 px 가서 아이스크림 사가지고 보내고 이랬는데 사람들이 막 쳐다보는데 동생이 그걸 좀 좋아하는 그런 눈치더라고요. 다음 주에 또 가게 됐는데 전화가 또 왔어요. 근데 동생이 누나 이번 주에도 올 거지? 그래서 어 이랬더니 혹시 같이 퇴근하는 후배들 없어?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후배는 왜? 이랬더니 후배나 뭐 선배 있으면 같이 다 같이 유니폼을 입고 왔으면 좋겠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좀 그런데 이제 후배 혹시 후배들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또 제가 갑질하는 걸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선배한테 얘기를 했어요. 선배님 동생이, 선배님 동생이 여기 부대에 있는데 거기 가면 px에서 라면 같은 거 싸게 살 수 있다 이랬더니 되게 좋아하시면서 같이 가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다들 자취하시는 분들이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선배님 두 명하고 저랑 가는데 그걸 듣고 후배들 그 당시에 실습으로 오- 실습하러 온 대학생들 두 명도 같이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 같이 퇴근을 하고 제 차에 다섯 명이 타고 제 차에 저 포함 다섯 명이 타고 부대로 갔어요. 그래서 그 초소에서 똑같이 내려서 이제 뭐 면회하는 그런 종이 같은 걸 쓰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동생이 나왔어요. 근데 그날은 동생이 혼자 안 나오고 동생의 상사분, 뭐 책임자 그런 분이 같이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어, 어, 누구 누님, 아, 누구 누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누구의 뭐 직함이 생각이 안 나는데 뭐를 하고 있는 누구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하시더니 그분이 자기 승용차를 끌고 나오신 거예요. 그러면서 제 차를 그 앞에 대나 제 차는 그 앞에 대라고 하시고 그분 차를 타고 뭐 px랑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뭐 무슨 노래방 같은 것도 있었고 그런 데를 막 구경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가면서 있는 비행기 모형, 뭐 탱크 모형 이런 거 앞에서 사진도 찍어주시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서 재밌게 막 구경을 했는데 이제 그 당시에 제 동생이 좀 계급이 낮았는데 동생이 어 동생이 손을 보니까 손이 엄청 심하게 터 있는 거예요. 너무 등, 거북이 등껍질처럼. 그래서 왜 그러냐고 하니까 맨날 설거지를 해서 그러는데 고무장갑이나 이런 걸 낄 수가 없다고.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어, 고무장갑 끼면 안 되냐고 제가 몇 개 사서 보내주겠다 이랬더니 그분이 왜 안 되냐고 앞으로 고무장갑 꼭 끼고 하라고 막 그렇게 얘기해 주셔서 너무 좋았고요. 또 그때 특별히 허락해 주셨던 게 원래 동생이 생활하는 내무반에 들어갈 수가 없대요. 근데 그분이 특별히 구경을 시켜주신다고 해서 제가 제 동생이 살고 있는 내무반에 가서 이제 뭐 어떻게 사는지도 구경을 하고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그 공군부대가 이제 뭐 특별훈련 이런 거 할 때 청주 공항으로 탱크를 끌고 진짜로 공항으로 와서 무슨 모의 훈련 같은 거를 하더라고요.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그래서 와서 진짜 총도 갖고 와서 막 청주공항 기둥에 숨어가지고 막 총 쏘는 거 그런 것도 총 쏘는 모션? 그런 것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또 동생한테 전화가 와서 누나 나 다음 주에 공항에 훈련하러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았다고 하고 그날 마침 제가 근무를 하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 멀리서 이렇게 탱크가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앞에 서 있다가 보니까 제 동생이 있어가지고 어 이제 인사를 하고 그 옆에 그때 구경을 시켜주신 담당자분이 계셔서 이제 인사를 드리고 제가 매점에 가서 핫바를 스무 개 정도 사서 음료수랑 같이 이제 돌렸어요. 그래서 그 핫바 맛있게 드시고 그 담당자분께서 제 동생한테는 사무실에서 누나랑 얘기 좀 하다 와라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이제 제 동생은 우리 회사 사무실에 데려가서 거기서 차 마시고 뭐 초콜릿 먹고 좀 있다가 좀 있다가 보냈었었고요. 이렇게 훈련 올 때마다 제가 웬만하면 근무를 맞춰서 핫바도 사주고 좀 쉬는 시간을 갖게 해줬었던 것 같아요. 그러, 그렇게 이제 제 동생의 거의 군 생활 이 년 몇, 몇 개월이죠? 어쨌든 그 기간 동안 제 동생이랑 저는 거의 군대에 있다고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거의 매주 만났고요. 그리고 동생이 휴가 나오면 제가 그냥 퇴근길에 걔를 부대에 가서 픽업해서 그냥 나오고 이렇게 좀 편하게 다닌 편이었죠. 그런데 이제 제가 공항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공항 안에 여러 기관의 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저랑 평소에 좀 인사하면서 친하게 지냈는데 그분이 기무사였던 거예요. 그래서 무슨 다른 얘기를 하다가 제가 어, 제 동생도 여기 옆에 부대에서 근무하고 있다라고 했더니 그러면 동생 이름이 뭐냐. 그래서 이제 동생 이름을 알려줬어요. 그랬더니 그러고서 이제 저는 그러고서 저는 이제 잊어버리고 있었죠. 근데 동생이 전화가 와서 어, 어제 자기 너무 놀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랬더니 갑자기 부대에서 자기 이름을 부르면서 나오라고 해가지고 자기가 뭐 잘못한 줄 알았대요. 그래서 나갔더니 어, 너가 김수달 동생이냐. 그래서 그렇다고 이러니까 데리고 나가서 맛있는 거 사주면서 혹시 뭐 사, 필요한 거 이런 거 있냐고 했대요. 그래서 맛있는 거 사주시고 뭐 필요한 거 있는지 물어보고 이제 뭐 얘기하면 몇 가지 구해다 주시고 그러셨다고 하더라고요. 시간이 흘러서 이제 동생이 전역할 때가 거의 다 돼서 동생이 계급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그때도 그냥 퇴근길에 이제 동생 부대에 잠깐 면회를 갔는데 이제 계급이 높아지고 나서는 제가 오는 걸 별로 반가워하지도 않았어요. 좀 귀찮아했어요. 근데 갔는데 그 똑같이 px에 가서 동생 아이스크림 같은 걸 사주려고 이제 구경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 있는 군인들이 이제 저를 쳐다봤는데 동생이 갑자기 소리를 지르면서 이 새끼들아 왜 쳐다봐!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저는 너무 웃겨가지고, 왜냐면 자기가 자기가 쫄병? 자기가 계급이 낮을 때는 일부러 유니폼 입고 오라고 하더니 자기가 계급이 올라가니까 자기 밑에 있는 애들이 쳐다본다고 막 소리 지르는 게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너무 웃겼고 가소로웠어요. 그러다가 이제 동생이 전역을 했죠. 그래서 도, 전역하는 날도 제가 퇴근길에 태워가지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전역을 해서 휴학을 했기 때문에 몇 달 시간이 비어서 할 게 없다고 해서 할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르바이트 자리를 구해줬는데 그게 뭐였냐면 공항 안에 있는 서점이에요. 그 서점이 손님도 별로 없고 공항 안에 있으니까 좀 쾌적하고 또 출퇴근도 저랑 같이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자리를 소개를 해줘서 동생이 거기서 알바를 하게 됐는데요. 동생이 거기서 알바를 시작하고 나서 퇴근할 때 저랑 시간이 맞는데도 좀 늦게 가겠다고 한다든지 뭔가 뭘 하고 오겠다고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신경을 안 썼는데 나중에 제가 혼자 마트에 장을 보러 갔는데 동생이 그 다른 항공사 언니랑 같이 영화를 보고 나오고 있더라고요. 영화를 보고 <laughs> 나오고 있는 거를 딱 만났어요. 그래서 거기 서점에서 제가 알바를 시켜줬는데 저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회사도 아닌 타 항공사의 직원과 약속을 잡고 영화를 보고 있더라고요. 참 웃기는 놈이죠. 보고 있냐?
<laughs> 네, 제 동생이 이 영상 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보고 있다면 누나 잘 만난 줄 알아라. 네, 오늘은 재미로 제 동생의 군대 이야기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